안녕하세요. 오늘 실내 축구장 현수막과 외부 창 선팅 때문에 왔습니다. 작업 마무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지켜봐 주십시오.
울산 삼산동 실내 축구장 디자인 시안입니다.
울산 삼산동 실내 축구장입니다. 기존 시트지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전부 새로 교체합니다. 겉으론 괜찮아 보여도 시트지는 시간이 지나면 색깔이 바래요. 들뜨고 지저분해집니다. 외부 유리는 브랜드 컬러에 맞춰 새로 뽑고 로고 위치도 정리해서 시선 딱 잡히게 맞췄습니다. 실내에는 현수막, 중앙 골대 위, 아이들이 딱 보게 정면에 맞췄습니다. 똑같은 공간인데 느낌이 이렇게 달라지죠. 사람들이 여기 뭐하는 곳이지 하던 곳이 이제는 그냥 눈에 들어옵니다. 입구 도어도 전체 통일, 브랜드 컬러, 로고까지 싹 정리됐습니다. 그냥 그대로 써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시트지는 지나면 교체 타이밍 옵니다. 색 빠지고 틀어지면 그게 더 티납니다. 이번엔 전체 교체. 분위기 달라졌고 첫 인상도 달라졌습니다. 실내 체육시설 운영하신다면 지금이 바꿀 타이밍이에요. 이런 작업 시간 오래 안 걸립니다. 시트 하나, 브랜드 전체를 바꾸는 일. 울산 간판은 창디자인이 합니다.